이런 유튜브를 보다 보면 환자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해서 몇 가지를 한번 혼란스러운 유튜브 영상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MRI상 디스크가 튀어나왔다면서 디스크 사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병명은 이제 디스크로 붙였어요. 그런데 보여주는 사진에서 보면 병원에 설명하지 않는 뒤쪽에 보면 신경이 눌려있는, 그러니까 협착증이에요. 협착증. 척추관 협착증임에도 불구하고 디스크로 진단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디스크예요. 그래서 디스크에 해당하는 수술을 해요. 수술하고 나서 마찬가지로 좋아지는 건 하나도 없는 거죠. 실제 협착증의 핵심은 보여주지 않고 디스크 튀어나온 거 일부만 보여줌으로 해가지고 디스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디스크로 진단해버리는, 그래서 수술하고 나면 또 계속 아픈 이런 유튜브가 지금 많이 요새 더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이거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유튜브에서는 척추협착증에 대해서 뼈를 건드리지 않고 수술할 수 있다, 정통 교과적으로 절개를 해서 근육을 옆으로 제치면서 들어가는 그런 수술은 구식이고, 조금 째면서 어떤 방법으로 들어가서 하는 수술이 첨단 수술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광고를 하는 또 병원도 봤습니다. 오랜 세월을 걸쳐서 눌리고 비틀어지고 망가진 이 신경을 풀려면 결국은 그게 누르고 있는 뼈 조각을 미세하게 끊임없이 제거를 해오면서 신경을 완전하게 자유롭게 해주는 게 핵심인 거죠. 그런데 거기는 손을 안 대고 그 뒤에 있는 허리 뒤에 피부 가까이 있는 그쪽에 있는 황색인대만 제거해서 수술할 수 있다는 건 환자에 대한 아주 잘못된 믿음을 주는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유튜브 영상을 보고서 지금도 이 순간에도 많은 환자분들이 현혹돼서 지금도 수술을 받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